아이 비비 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이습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입니다. 네, 오늘도 오늘 <laughs> 나는 영수 목사님 왔어요. 네, 오늘도 한 번씩 누나도 한 번 중에 오늘 느다도 오늘도 다시 만나서 지전에 해도 우리도 다시 못한 나는 댓글 달아가지고 오늘 지덕대 하루 되세요. 반갑습니다. 댓글 달았습니다. 댓글 달았습니다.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 엠버 다 드세요. 안녕.